안녕하세요. YBM 포유토익 대표 강사 LC 아이린입니다. 오늘은 2주 동안 토익 파트 4 어떻게 혼공할 수 있는지 살펴볼게요. 자, 일단 약점 공략 먼저 해야겠죠? 여러분들 파트 4는 파트 3와 굉장히 유사한 듯 다릅니다. 파트 3는 남녀의 대화 베이스였다면 파트 4는 한 사람이 쭉 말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좀 더 어렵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트 3처럼 상중하 구조는 어느 정도 일치합니다. 이거를 아직 모르시는 분들은 음성 상단은 기본, 음성 중간은 좀 더 딥한 구체적인 소재 하나 물어보고 그리고 음성 하단에는 미래지향적인 미래의 할 일에 대해서 물어본다라는 거 크게 알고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여러분들의 감점 문항은 몇 번째 문항인가요? 우리가 파트 4도 마찬가지로 한 세트 들으면 세 문제 풀어야 되죠. 그러면 세 문제에서 첫 번째 문제를 많이 틀리는지 두 번째, 세 번째 문제를 많이 틀리는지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냥 다 틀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진짜 약점을 아직 모르시는 거예요. 세 번째, 담화 유형 중에서 약점은 또 무엇인가 이것도 파악해 주셔야 돼요. 담화 유형이란 파트 3와는 달리 파트 4는 담화의 유형이 나눠져 있어요. 여러분들 파트 4 교재를 펴보시면 광고, 방송, 보도, 견학, 전화 메시지, ARS 녹음 메시지 등등등등 이렇게 유형이 나눠져 있는데 여러분들이 특히나 싫어하는 유형이 있을 거예요. 개인적으로 저는 ARS를 정말 싫어해요. 이런 식으로요. 이거를 먼저 파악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대처 방안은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 시험지의 질문이 분석이 정말 잘 됐나 보셔야 돼요. 내가 아직도 음성이 나오기 전에 질문을 분석이 완벽하게 안 돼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파트 4에서 길을 잃으시는 느낌이 들 거예요. 파트 3는 남녀의 대화로 남녀 음성 베이스로 catching을 하는 건데 파트 4는 여러분들의 종이 시험지 질문 베이스로 답을 잡는 겁니다. 거기에서 세 가지의 힌트를 미리 잡아 놓으신 다음에 파트 4 음성을 들어주셔야 돼요. 두 번째, 약점 문항의 특징 파악해 주세요. 이건 제가 파트 3에서도 똑같이 말씀을 드렸어요. 파트 4에서도 만약에 여러분들이 첫 번째 문제를 너무 많이 틀린다. 그러면은 첫 번째 문제, 뭐 주제 제목이나 스피커의 직장이나 리스너는 어디서 일하는지 이런 것들을 나타내주는 정답의 시그널을 정리하셔야 됩니다. 이 시그널들은 계속 반복돼요. 제가 정답의 틀, 정답의 시그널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 것들을 적어 내려가면서 외우셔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쉬운 담화 유형 먼저 건드리세요. 여러분들이 보통 어려워하시는 회의 담화 뭐 이런 것들을 먼저 하시는 게 아니라 좀 쉬운 광고, 방송, 보도, 인물 소개 혹은 일기예보, 교통방송 이런 것들은 좀 쉬워요. 그리고 들으면 들을수록 재밌어요. 이렇게 재미있게 맞들리면서 공부하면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를 거예요. 스크립트를 분석해 보시고 스크립트에서도 어? 이거 되게 한국식이랑 비슷하다.
이거 되게 한국에서 들리는 그런 교통방송 같은데? 이런 식으로 간단간단하게 재미를 찾아보시면서 쉬운 유형 먼저 분석해보세요. 자, 그럼 단기 공부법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파트 3처럼 이틀에 한 세트씩 꼭 해주세요. 그러니까 월요일에는 뭐 파트 3라고, 화요일에는 파트 4하고, 수요일에는 파트 3하고, 목요일에는 파트 4하고 이런 식으로 이틀에 한 번씩 두 개 이렇게 나눠가면서 격일로 공부를 해주세요. 그렇게 하시면은 2주 동안 10세트 정도는 충분히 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담화의 흐름을 예측할 수 있는 정도로 플로우를 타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저는 파트 4를 플로우 베이스 음성이라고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광고를 한번 살펴볼까요? 한국 광고처럼 외국인들이 쓰는 그런 광고도 다 마찬가지예요. 일단 사람들한테 막 질문을 던져요. 어, 너 요즘 허리가 좀 불편하지 않아? 이런 식으로 물음표를 던진 다음에 자기네들의 광고의 소재를 던지고, 그리고 광고 소재가 굉장히 잘났다라는 식의 장점을 막 나열합니다. 우리 의자는 너의 허리를 안 아프게 해줄 거야. 라텍스를 쓰고 엄청 좋은 친환경 뭐 재료를 써서 등등등등. 그리고선 지금 바로 전화하면 25% 쿠폰을 줄 거야. 혹은 디스카운트를 해줄 거야. 무료 배송을 해줄 거야. 라고 하면서 프로모션이나 쿠폰을 제안하고, 그리고 마지막엔 웹사이트에 들어오거나 아니면 영상을 봐라. 이런 식으로 끝나게 되죠. 이런 플로우 베이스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양치기를 어느 정도 하고 플로우를 미리 기억해 두신다면 시험장에서도 정답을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해요. 소위 말해서 눈치 깐다. 이렇게 봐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파트 4는 양을 치고 내가 만약에 배경 지식이 좀 있다라고 하시면 충분히 유리할 수 있는 파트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